안녕하십니까. 1월 14일 수요일 굿모닝 뉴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장의 동방박사들의 등장과 함께 나오는 9절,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만나러 간다면 어떤 곳에서 어떤 분위기 속에서 만나실 것 같으신가요? 아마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계신 곳은 좋은 자리, 좋은 일이 있는 자리일 것이라고 상상할 것 같습니다. 문제가 해결된 자리, 그리고 성공한 자리, 안정된 자리, 또는 내 인생 최고의 자리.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고귀하시고 완벽한 분이시니 그런 자리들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생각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더욱 의미 있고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두가 알고 있는 동방박사 세 사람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장면입니다. 말 그대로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동방박사들도 갑자기 나타난 별을 보면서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면, 고귀한 존재가 나셨다면 당연히 왕궁일 거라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별을 따라가다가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의 궁으로 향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계실 것 같은 곳, 왕궁이라면 그럴싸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아기는 없었습니다. 왕도 없었습니다. 별도 거기에 머물진 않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베들레헴으로 다시 움직일 때 그때 별이 다시 나타납니다. 그 별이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마태복음 2장 9절입니다. 별이 멈춘 곳은 왕궁이 아니라 작은 마을, 작은 집, 아마도 냄새나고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는 곳이었을 겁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기대한 자리에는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가 지나치기 쉬운 자리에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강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약해진 자리에서 기다리고 계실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해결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질문밖에 남지 않는 자리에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는 빛나는 영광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하지만 예수님은 종종 마구간같이 작은 낮은 곳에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럴 때마다 중요한 건 장소가 아니라 그 별을 계속 따라갈 것인가입니다. 박사들은 실망하지 않았죠. 에이, 여기가 아니네 하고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별이 인도하는 대로 다시 길을 떠났죠. 그리고 그들이 마구간 같은 곳에서 아기 예수님을 보았을 때 그들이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환경은 초라했지만 기쁨은 넘쳤습니다. 기쁨의 이유가 장소가 아니라 그곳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요즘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여러분이 기대하던 모습이 아닙니까? 왕궁이 아니라 마구간 같고 자신 있기보다 숨기고 싶은 자리에 있고 잘 풀리는 자리보다 겨우겨우 버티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자리에서 주님이 계신다면 그곳은 실패의 자리가 아니라 슬픔의 자리가 아니라 만남과 기쁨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원포인트는 바로 별이 멈춘 곳, 그곳이 어디든 예수님이 계신 곳이라면 그곳이 가장 복된 자리입니다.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가 생각한 곳에서 주님을 보지 못했다면 계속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찾으면 찾으리라는 약속을 주신 주님이 여러분들을 만남과 기쁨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희가 기대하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이 계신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이 마구간 같아도, 그곳이 우리에게 힘들고 두려운 자리 같아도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저 동방박사들처럼 기쁨으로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기쁨으로 살아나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